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으로 소개하고 있지요. 우리는 매주일 예배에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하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으로 믿고 사십니까? 전능의 사전적 의미는 못하는 것 없이 모든 것이 능하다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엘샤다이라고 하는데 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란 말이고 샤다이라는 말은 충분한, 자족한 그런 뜻입니다. 직역하면 하나님은 충분하시다, 자족하시다 그런 뜻인데 곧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하고 능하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샤다이란 말이 어디서부터 왔냐면 산이라는 말에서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엘샤다이라는 말 속에는 산 위에 서신 하나님의 위엄이 담겨져 있다고 하지요. 시편 121편을 보면 시편 기자가 고백하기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산 위에서 오는 도움, 저 하늘 높은 곳에서부터 오는 도움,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한 표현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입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은 바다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셨고 엘리야에게는 하늘에서부터 불을 내려서 제단을 태우고 도랑의 물을 핥게 하셨습니다. 다니엘을 사자의 입에서부터 건지셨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졌을 때에도 그들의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았다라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 거죠. 누가복음 1장 37절을 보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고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모든 고민, 삶의 문제, 우리가 발버둥 쳐도 도무지 해결할 수 없었던 어떤 삶의 고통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기만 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고백을 할 때에 흔히 그 말 앞에 수식어를 하나 더 붙여 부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부르죠. 왜냐하면 전능하시다라는 말은 전지하시다라는 것을 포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우리의 말과 생각도 아시고 우리의 인생의 앞길도 아시고 심지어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고 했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책을 보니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모세를 낳을 때에 딸을 낳기를 간절히 원했을 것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애굽의 바로는 아들을 낳으면 모두 죽이라는 포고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요게벳에게는 이미 아들 아론이 있었고 딸 미리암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아들을 원치 않았을 겁니다. 딸을 원했을 겁니다. 강태준 집사님이라면 아마 아들을 더 원하지 않았을까? 딸밖에 없으니까 그래도 아들 하나 낳아보고 싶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14주 됐는데 너무 궁금하다는 거예요. 2주만 더 있으면 알 수 있는데 지금 너무 궁금하다는 거예요. 아들 욕심이 있었겠죠. 하지만 요게벳은 아들이 있으니까 아들 욕심도 없었을 겁니다. 게다가 아들을 낳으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 기도를 해도 하나님, 제발 제게 딸을 주옵소서. 아들은 안 됩니다. 딸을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그런데 낳고 보니 아들이었습니다. 얼마나 실망스럽고 낙심했겠습니까? 아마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아들 모세에 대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가 있을 줄이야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낙심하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사람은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연 이 일이 어떤 결과를 낳고 어떤 상황들을 만들어낼지 사람은 전혀 가늠도 못하고 짐작조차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아실 뿐만 아니라 무엇이든지 가하고 능한 줄로 믿습니다. 무에서부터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를 위한 가장 좋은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뢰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십니다. 그런데 전능하다는 용어가 가장 많이 사용된 성경은 욥기서입니다. 사실 욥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욥처럼 많은 고난을 겪은 사람도 없을 겁니다. 성경학자들은 이것에 주목하면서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하죠. 첫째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고난 속에서 빛이 난다는 것이고, 둘째, 하나님의 전능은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불러일으킨다는 겁니다. 곤충학자 코우만에 대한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번데기가 누에고치에서 나오는데 구멍이 너무 적어서 고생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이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왜 구멍을 작게 만들어서 저렇게 고생을 시킬까? 조금만 넓으면 편하게 나올 텐데. 그런 생각을 하고서 가위로 구멍을 크게 뚫었습니다. 생각대로 쉽게 나왔지만 얼마 후 날지 못하고 기어다니다가 죽는 겁니다.
다시 연구해 봤더니 작은 구멍에서 발버둥 치며 나올 때에 영양분이 날개로 공급이 되고 이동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려움을 통해서 단련되고 힘을 얻어 양분을 공급받아 날아가는 거지요. 그걸 모르고 자기가 가위로 잘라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했던 자기의 원망을 회개했다고 하지요. 여러분, 우리가 당면한 고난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기대어 사는 사람에게는 고난도 유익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욥을 축복하셨을 때에 갑절의 축복을 허락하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갑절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하냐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고백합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할렐루야. 따라 하시겠어요? 내가 믿사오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나에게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요. 사도행전 14장을 보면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설교를 할 때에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바울의 설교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열심히 들었던 것 같죠. 아마도 바울의 설교에 빨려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주목하여 그 사람을 보았더니 그 사람에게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은 그저 바울의 설교를 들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듣는 가운데 말씀이 그의 마음에 부딪히기 시작했고 말씀이 그 사람 안에서 살아 움직이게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되니 복음의 능력이 그 사람 속에 심겨지게 되었고 믿음이 자리 잡게 되었죠. 성경은 말하기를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듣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믿음을 경험하는 사람이 있어요. 들음을 통해서. 그리고 그렇게 생겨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지요. 제가 설교자로서 설교를 하다 보면 바울과 같이 믿음을 가진 사람을 주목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 많은 사람들이 앉아 있지만 다 말씀을 경청하는 건 아닙니다. 어떤 분은 주보 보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시계 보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졸고 앉아 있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자꾸 뒤돌아보면서 인원 세는 분도 있고, 그렇죠? 안내위원도 아닌데 하나님 말씀 들어야지 인원을 왜 세요? 그렇죠?
종교개혁자 루터가 저녁에 식사를 하는데 집에서 기르던 개가 자기를 가만히 쳐다보는 겁니다. 손이 접시로 가면 접시로 눈이 가고, 손이 입으로 가면 입으로 눈이 가고, 손이 접시로 가면 접시로 눈이 가고, 입으로 가면 입으로 눈이 가고, 개가 계속 쳐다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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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봤다. 그런데 그 개의 모습을 보면서 이분이 생각하기를, 야, 저 개가 저렇게 음식을 사모하고 음식만 쳐다보듯이 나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사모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죠? 우리 같으면 이놈의 새끼 뭘 보고 있어? 그럴 텐데 말이죠. 역시 믿음 좋은 사람은 생각하는 것도 달라요. 그렇죠? 그 개를 보면서 야, 나도 하나님만 봤으면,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믿음으로 부딪힐 때에 그 사람에게 전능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말씀을 사모해야 됩니다. 교인들 중에도 말씀을 듣고 아멘 하면서 나의 믿음, 나의 고백, 나의 간증으로 삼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죠. 하지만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간과하는 사람은 수십 년 신앙생활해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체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바울의 눈에 이 앉은뱅이가 들어오는 순간 바울이 소리쳤지요. 네 발로 일어나 걸으라, 걸으라. 그랬더니 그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체험한 거죠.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에 깡패였다가 예수 믿고 목사가 된 김익두 목사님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이 사건, 그 말씀을 읽다가 은혜를 받은 거예요. 시장에서 지나가는데 앉은뱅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보고 고쳐주고 싶은 어떤 열정이 생긴 거죠. 그런데 막상 기도하려고 하니까 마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만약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보고 있는데 내가 못 고치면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앉은뱅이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엎여, 엎여. 앉은뱅이가 당혹스러운 거예요. 갑자기 와서 엎이라고 하니까 어쩔 줄을 모르고 있으니까 빨리 엎이라고. 그 앉은뱅이를 업고서 골목길로 갔습니다. 골목길에 앉혀놓고서는 거기서 안수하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을지어다. 어떻게 됐을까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laughs> 아무 일도 없어서 다시 업고서 다시 그 자리에 갖다 놨습니다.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너무 스스로 한심스러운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어느 날 이분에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역사에 대한 확신이 생겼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곳에 가서 그 앉은뱅이에게 손을 얹고 수많은 사람들 보는 그 앞에서 기도했다고 하지요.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랬더니 그가 정말로 일어나 걸었다고 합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 우리의 삶에 기적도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건을 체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사무엘 선지자의 어머니 한나를 보세요. 그녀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이 여인은 자식을 낳지 못해 수모를 당하고 살았죠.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하나님께 나와 아들 달라고 간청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몰라준 제사장 엘리가 그녀가 술에 취한 줄 알고 오히려 책망하지요. 한나가 말합니다. 그런 게 아닙니다. 술 취한 게 아닙니다. 제 간절한 소원 때문에 가슴 치면서 기도하는 중입니다. 그러자 엘리가 감동도 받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해서 한나에게 축복을 해줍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의 기도하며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성경을 보면 한나가 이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받고 가서 다시는 얼굴에 수심이 없이 잘 먹었다고 합니다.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슬퍼했던 여인이 이 한마디 듣고 돌아가서 평안한 마음으로 다시는 근심이 없었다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도 아닙니다. 약속하신 것도 아닙니다. 단지 제사장이, 그것도 술 취해서 난동 부리지 말라고 책망하던 제사장이 미안한 마음에 축복하며 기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믿고 돌아갔더니 믿은 대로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봅니다. 그렇죠? 엘리 제사장의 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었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고, 오늘 설교를 듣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죠. 의심하고 불신하는 사람은 그 어떤 것도 경험하지 못합니다. 내 계산대로 내 방법대로 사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올인 하나님께 나를 내어드리는 겁니다. 믿음은 과감한 용기를 그리고 과감한 결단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쏟아내는 겁니다. 그러면 믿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은 역사하는 거죠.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서울에서 장사하시던 집사님 한 분이 사남매를 잘 키워서 모두 대학 졸업시키고 시집장가 다 보내고 한시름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만 중병에 걸려서 남은 인생 얼마 남지 않게 됩니다. 하루는 자식과 며느리, 딸과 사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내가 할 말이 있으니까 너희들 좀 모여봐라. 그랬더니 다 모였습니다. 이분이 이야기하지요. 내가 너희들 키우고 대학 보내고 시집장가 보내고 사업하느라 열심히 살았다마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빚을 좀 지게 됐다. 아버지가 지금 한 7억 정도 빚이 있다. 알다시피 내 건강도 안 좋고 이제 능력도 없고 그러니 너희들이 내 빚을 조금씩 갚아다오. 이 종이에다가 얼마씩 갚겠다고 좀 써라 하고서 종이를 내미는 거예요. 자식들 입장에서 날벼락이지요. 아버지한테 재산이 좀 있는 줄 알았는데 아버지가 빚 있다고 빚 좀 갚아달라고 그러니까 서로 얼굴만 멀뚱멀뚱 쳐다보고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형제 중에 그리 잘 살지 못하는 둘째 아들이 종이에다가 5천만 원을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못해 나머지 자식들이 마치 경매 가격 매기듯이 말이죠. 큰아들이 2천만 원 적고 셋째 아들이 1,500만 원 적고 딸이 1,000만 원 적었습니다. 그 후로 자식들이 문병 한 번 없고 그 흔한 안부전화 한 번 안 하더라는 거예요. 얼마 후에 아버지가 자식들을 다 불러 모았는데 이번엔 며느리도 오지도 않고 사위도 오지도 않고 그냥 자식 새끼들만 모였어요. 사남매만 왔습니다. 아버지가 말합니다. 내가 죽고 너희들이 얼마 되지 않는 유산 가지고 싸움질하고 형제간에 반목할까봐 내가 전재산 정리하고 공증까지 마쳤다. 지난번 너희가 적어준 액수에 5배씩 내가 주겠다. 이것으로 내가 너희에게 줄 상속은 끝이다. 결국 장남은 얼마를 받았냐면 1억을 받고, 둘째는 2억 5천만 원을 받고, 셋째는 7,500만 원 받고, 딸은 5천만 원 받게 되었습니다. 상속 적게 받은 자식들이 사색이 돼가지고 아무 말도 못했다고 하죠. 여러분, 믿음은 용기고 도전이자 순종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은 언제나 믿음 있는 사람의 삶 속에 역사하신단 말이죠.
내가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내 삶을 드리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들을 투자하면 하나님께서 내 삶에 베푸시는 축복은 그보다 갑절로, 그의 갑절로, 성경은 30배, 60배, 100배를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실 때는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축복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인색하고 아까워하며 그 어떤 것도 내어드리기를 거절하고 거부한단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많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물질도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고 신뢰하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이 믿음, 이걸 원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기적은 믿음 있는 시간에, 믿음 있는 장소에, 믿음 있는 사람에게 나타났단 말이죠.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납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그 시간, 그 순간 여러분 마음에 믿음이 생겨나면 그 믿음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 기적, 놀라운 축복, 우리도 한번 체험해보며 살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나도 그런 간증하며 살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나도 그런 신앙의 기쁨 맛보면서 신나고 재미난 그런 신앙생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뜨뜻미지근하게 미적지근한 그런 신앙생활 하시겠습니까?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오늘도 그냥 여상하게 왔다가 돌아가는 그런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의 손길 날마다 경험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